안녕하세요. 김씨네 며느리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어, 열무하고 얼갈이를 넣어서 어, 국물 좀 자작자작하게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뭐 비빔국수 할 때도 그렇고 그냥 간단히 먹을 수 있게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저희는 어, 열, 이게 얼갈이 많이 안 넣으시는 분들은 열무 두 단에 보통 얼갈이를 한 단만 하는데, 저희는 오늘은 얼, 저기 열무가 단이 좋아서 열무 두 단에 얼갈이 두 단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열무를 이렇게 좀 굵은 뿌리는 이 뿌리채로 먹을 거예요. 무도 좀 들어가서 또 좀 시원한 맛도 나고, 이렇게 좀 지저분한 것들은 이렇게 따주시고, 또 끝짝들은 깨끗한 거는 그냥 다 쓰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열무를 한, 저희는 한 삼 등분 하고, 무 있는 쪽은 이렇게 반씩만 이렇게 쪼갤 거예요. 좀 이렇게, 어, 대가 이렇게 굵은 거는 반씩 더 쪼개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뿌리가 이렇게 짧은 건, 여기 가는 거는 그냥 가감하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해서 손질해 주세요. 얼갈이하고 같이 절일 거예요. 열, 열무하고 얼갈이하고 같이 절일 거예요.
다시.
이렇게 끝만 얼갈이는 이렇게 똑똑 따주시고 뿌리 그냥 다 잘라주세요. 이렇게 해서 반만 뚝 자를 거예요. 이렇게 해서 얼갈이에 이런 뿌리 있는데 흙들이 있어요. 이렇게 살살 흐르는 물에 너무 이렇게 막 손으로 너무 주물르면 풀내 나니까 이렇게 살살 흔들어서 이렇게 해서 건져주세요. 한 두 번 정도만. 이게 왜냐면 한 번 하고 그냥 절여버리면 여기에서 깨끗이 씻기지 않았던 흙들이 배추가 절여지면 흙이 잘 안 빠져나와요. 안 절여졌을 때는 이렇게 흔들면 어느 정도는 빠지는데, 그래서 두 번 정도 씻을 거예요.
이게 얼갈이나 열무에 흙이 많이 묻은 경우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한 세 번 정도 씻어주세요. 저는 깨끗해서 두 번만 씻을게요. 이렇게 해서 골고루 이렇게 펴주세요. 이렇게 펴시고 소금은 약간씩만. 얘는 금방 숨이 죽어요. 그러니까 조금씩만 뿌려서 주시고, 그 다음에 위에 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까시고 소금 이렇게 뿌려주시고, 소금은 다라에다가 제가 이렇게 한 캔 정도 이렇게 깔면 한 이 정도 잡아서 그냥 소금 뿌려주세요. 이 열무는 우리가 배추처럼 확 많이 많이 팍 안 절여줘도 돼요. 얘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살살 눌러서 이렇게 절여주세요. 한 삼십 분? 삼십 분에서 한 사십 분 사이? 소금을 저는 약간 쳤으니까 삼십 분 조금 더 둬도 괜찮아요. 저희는 어, 물이 뭐 물김치처럼은 아니지만 그래도 국물이 약간 약간 정도 자박자박하게 하기 위해서 물을 조금 많이 잡았어요. 조금 덮어주시고, 저희는 어, 쌀가루로 안 하고 쌀로 풀을 쓰지 않고 밀가루로 쓸 거예요. 밀가루가 항상 보면 더 맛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밀가루로 쓸 거예요. 우리가 보통 풀을 쓸 때 물에다 개가지고 끓이면서 짓잖아요. 그러면 짓는데 이거 끓을 때까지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실 필요 없고요. 하다 보니까 이게 생활이 지혜가 되더라고요. 이게 컵, 이제 밀가루 종이컵으로 하나 정도 잡았어요. 이게 따뜻한 물로 개시면 안 돼요. 그럼 밀가루가 익어버려요. 그러니까 찬물로 밀가루 한 컵에 물 두 컵 정도. 왜냐면 솥에 물이 있기 때문에 여기 굳이 물을 많이 잡을 필요는 없어요. 밀가루가 개어질 동안 하세요. 국대적으로 물은 다섯 개, 밀가루 종이컵 하나, 갤 때 종이컵으로 물 두 컵. 이거는 이 비율은 어, 내가 국물을 얼마만큼 자작자작하게 하냐 아니면 국물 없이 담냐 그 차이고요. 그리고 어, 배추, 열무와 얼갈이가 양이 얼만큼 되냐에 따라 또 달라요. 그거는 조절해서 하세요. 이렇게 물이 끓을 때 풀을 부어줄 거예요. 부시면서 저어주세요. 이렇게. 이게 안 저어주시면 덩어리가 벌어져요. 이렇게 한 번만 이렇게 저어주셔서 이제 끓이시면 돼요. 이러면 힘들게 계속 저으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저희가 이따가 간을 할 거잖아요. 뜨거운 물에 하면 소금이 잘 녹으니까 이따 부족하면 더 하더라도 일단 소금 한 두 숟갈 정도만 넣을게요. 이게 막 끓으면 넘쳐요. 그럴 때 불을 조금 낮춰주세요. 끓였어요. 이제 배추 절여질 동안에 이제 식힐 거예요. 불을 꺼주시고요. 어, 이렇게 이제 절여졌어요. 이렇게 조금 덜 절여진 듯 하지만 이 정도만 하셔도 돼요. 너무 절이면 이 열무의 단맛과 모든 게 다 빠지니까 이렇게 흔들어서 이렇게. 물기는 한 이십 분 정도만 재워주세요. 풀에다가 아까 풀 쓸 때 소금을 좀 넣었잖아요. 이제 간을 이따 보고 싱거우면 소금을 조금 더 추가할 거고요. 이제 옆 풀에다가 이제 양념을 다 할 거예요. 그래서 먼저 양파를 이렇게 좁게 양파를 넣어주세요. 양파 저희는 열무 두 단, 아까 얼갈이 두 단에 양파 세 개예요.
그리고 대파. 저희는 쪽파 사용하셔도 되고 대파 사용하셔도 돼요. 저희는 지금 쪽파가 준비 안 돼 있고 대파를 그냥 저희는 더 시원한 맛이 있기 때문에 대파를 준비를 했어요. 대파를 약간 옆으로 어슬어 주세요. 대파 이거 두 대예요. 너무 많이 넣으면 또 대파 요즘에 또 진이 조금 나잖아요. 막 이게 끝물 저기라 이제 해파 막 나오기 시작했어요. 근데 저는 이제 대파가 집에 쓰던 게 있어서 그냥 사용하는 거예요. 청양고추는 옆으로 좀 이렇게 어슬어서 그냥 매운맛을 조금 약간 내주기 위해서 한 열 개 정도 준비했어요. 취향에 따라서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돼요. 저희는 약간 매콤한 맛을 내기 위해서 청양을 조금 더 넣었어요. 그리고 이거 홍고추는 갈 거예요. 갈아서 고춧가루하고 섞어서 대략 요 크기에 맞춰서 갈을 거예요. 한 서너 개 정도 남겨서 보기 좋게 그냥 약간 엇을 거예요. 그냥 고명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고 자, 섞어주시고요. 그리고 어, 여기에 갈 때 그냥 갈 순 없잖아요. 물 없이 풀을 조금 떠서 이제 국물이 약간 좀 걸쭉하거나 약간 부족한다 하면 생수 약간 좀 섞으셔도 돼요. 그래서 이걸 갈 거예요. 그 다음에 생강가루 커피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 마늘 수북티에서 두 숟가락 정도, 네, 뉴수거 커피 스푼으로 하나. 왜 이거는 왜 넣냐면은요, 어, 이제 요즘 주면 열무가 좀 약간 이 햇볕에 인해서, 햇볕으로 인해서 약간 좀 쌉싸름한 맛이 있어요. 약간 쌉싸름한 맛을 이제 뉴수거가 제거를 해줘요. 그래서 커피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 그 다음에 깨, 네, 깨 한 스푼. 아, 얘부터 넣을게요. 그래, 젖으니까.
이렇게 뻘개도 우리가 또, 어, 김치 배추의 그 양이 있잖아요, 열무랑. 그래서 여기에 컵으로 저는 두 컵 반 정도, 두 컵 반 정도 넣고 액젓, 멸치 액젓이에요. 멸치 액젓 삼분의 이 정도. 이렇게 하면 고춧가루가 좀 있으면 불어요, 이 물에. 이렇게 해서 이제 배추 열무 얼갈이에다 한번 버무려 보겠습니다. 간 보시고, 어, 간이 좀 싱거우시면 소금 간을 조금 더 해주세요. 이렇게 부었고요. 이제 양파 같은 거 이렇게 좀 띄워주셔서 천천히 얘를 막 치대면 풀내 나니까 이렇게 천천히 버무려 주세요. 이렇게 버무려 놓으시면 지금 국물이 없는 것 같잖아요. 국물이 생겨요. 여기서도 물이 좀 나오고, 어, 야채가, 어, 있으므로 이제 야채에서 물이 나오면서 이 풀도 좀 더 묽어져서 국물이 생겨요. 이렇게 하셔서 이제 간만 보시면 돼요. 바깥에다가 두시면은 한 이, 삼 일 정도? 그러면 아마 익기 시작할 거예요. 요즘에 날이 따뜻해서요. 그러면 드시기, 냉장고에 넣어서 드시기 시작하시면 되고, 어, 생게 좋으면 바로 냉장고에 넣어서 드시기, 드셔주세요. 이렇게 해서 완성되었습니다.